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도록 몸을 관리한다. 대사가 느려지면 살이 찌기 쉽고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릴 위험도 더 커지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신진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아무리 애를 써도 살이 안 빠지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좋아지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신진대사에 있을 것이다. 따라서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무엇인지 알아두는 것이 좋다. 나쁜 습관은 반드시 고쳐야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기지 않을 것이다. 이 글에서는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나쁜 아침 습관을 소개한다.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섯 가지 나쁜 습관. 일. 이른 기상시간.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더 여유롭게 아침 식사를 하거나 운동을 할 수 있는 등 여러 가지 이점이 있다. 하지만 이는 곧 수면의 시간이 줄어든다는 뜻도 된다. 대사에 문제가 생겨 과체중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생길 수 있다. 일곱 시간보다 적게 자면 배고픔을 더 많이 느끼게 된다. 또 스트레스 호르몬도 더 많이 생성되어 지방이 쌓일 위험이 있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을 막으려면 취침 시간을 정해놓고 매일 최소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중간에 깨지 않고 숙면을 하는 것이 좋다. 이. 수분 부족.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좋다. 하루 종일 신진대사가 활성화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 신체 및 장기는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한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물이 부족할 때가 종종 있다. 따라서 아침에는 물이나 건강한 음료를 많이 마시는 것이 좋다. 영양분까지 챙기고 싶다면 물에 레몬즙을 타서 마셔보자. 삼. 영양 부족의 아침 식사 기억하자. 아침 식사는 건강한 대사 기능에 있어 가장 중요한 식사이다. 다이어트 목적으로 아침을 거르는 사람들이 있지만 아침 식사는 신체의 주요 에너지원이라는 것을 기억하자. 그러니 양질의 음식을 먹도록 하고 다음과 같은 영양분이 함유된 음식을 챙겨 먹자. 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섬유질, 항산, 화성분, 비타민, 미네랄, 지방산. 아침에는 정제 음식이나 설탕, 포화지방이 함유된 음식은 피하는 편이 좋다. 사. 늦은 아침 식사. 아침 식사를 하는 시간도 우리 대 사 에 영향을 미친다. 우리를 배고프게 만드는 호르몬이 많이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일어나서 한 시간 이내에 건강한 음식으로 식사하는 것이 좋다. 일어나서 한 시간 이후에 식사하면 칼로리를 소모하는 능력과 지방과 설탕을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 오. 당분 및 유지방이 가득한 커피. 아침에 가장 인기 있는 음료가 커피라는 사실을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듯하다. 커피는 활력을 줄 뿐만 아니라 잠도 깨워준다.
효능이 분명 있지만 커피는 우리 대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건강에 해로운 방식으로 제조한 커피의 경우 더욱 몸에 나쁘다. 커피에 설탕이, 나 시럽을 넣거나 휘핑크림을 올려 마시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그냥 아무것도 넣지 않고 블랙커피로 마시는 편이 가장 좋다. 육. 출근길 스트레스 지각하지 않기 위해서 차가 밀려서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서 출근하는 길이 불편하고 스트레스일 수 있다. 그러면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 스트레스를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스트레스는 하루 종일 이어질 것이다. 스스로 잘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는 감정적인 상태가 대사에 영향을 미치고 결국은 이로 인해 살이 찔 수도 있다. 스트레스 관리를 하지 않으면 근육이 지방을 분해하는 과정을 방해한다. 더 쉽게 살이 찔 수 있다는 뜻이다. 이완 테크닉을 따라서 스트레스를 풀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은 웬만하면 피하도록 하자. 이 글에서 소개된 나쁜 습관을 갖고 있지는 않은가? 이제 습관을 바꾸고 신진대사가 방해받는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하자. 나쁜 습관을 바꾸지 않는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체중이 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떨어질 것이다.